어, 부드럽네, 고기가.
아, 칼, 칼이 안 되는데.
칼을 내 간다는 게,
아이고, 안 익었어.
아니, 다 익었는데, 그 완전 속만, 속만, 한번, 어,
아니, 밥 반만이지.
응, 한번 소금 찍어 먹어.
아니, 그래. 아니, 먹어봐.
어, 신기하시. 음, 맛은 있네요, 그죠?
<laughs> 못 던졌거든.
음. 소금 찍어 먹는 게 더 맛있네. 아, 조금 더 드세요, 조금 더.
아니, 아니.
아, 조금, 아, 서운한 게 조금만 더 드세요.
야! 대표님. 아유.
아, 오시라 그래요. 아니, 아, 죽기 전에 한번 먹어봐야지.
그러니까.
<laughs> 아, 진짜 맛있네, 이거.
야!
아, 오시라고 그래요.
와봐.
빨리 오시오. 사장님. 아니요, 빨리 와, 빨리 와. 한 잔만 드세요, 한 잔만. 한 잔만 드셔요. 빨리 오요. 사장님, 이리 오시오. 요 고기도 한 잔만 드세요, 한 잔만.
칸가루니. 그래, 생전 칸가루 고기 못 봤네.
아유, 안녕하세요. 아니, 같이 홍성서 오신 거요?
네.
아, 나 원래, 원래, 아, 은하요?
이 친구는 은하.
네.
어, 환기, 환, 환기 동네?
환기가
이환기.
이, 이환기 씨?
어, 나, 나는 저기, 저기, 그러면은, 그, 초등학교 몇 회생이에요?
삼십팔 회.
삼십팔 회? 난 삼십육 회인데.
아, 그럼 우리 형님이, 인데, 우리 형님이 유자 유현조인데, 형이?
어? 아, 우리, 우리 동창이구만.
네.
많이 드시. 이거, 나 이거, 이거, 그, 저 뭐야, 그 쿠팡에서 소고기만 만난다고 원래 이거 칸가루 고기 생전 처음 보는데 맛있는데, 그런 대로?
괜찮은데?
어, 질기지 않고 누구 말이 질기라고 하던데, 진짜 맛있네.
네.
드셔, 드셔. 그러시면 지금 어디서 드셔?
서울.
아, 오늘 일요일이라 내려오셨구만.
네. 서울까지 쉬느라고.
그러면은 공리에서 어느 분들 동창인가?
눈이요?
공리, 공리, 공리.
우리는 십삼 일 학교 다니지 않았나?
아니지, 홍성, 홍성서 되겠지.
그러면
은하면은, 은하면은,
중학교는 삼성이 다니고, 중학교는 홍성이 다니고.
아, 그랬구나. 아, 은하 이쪽으로 넘어오면 그런 게 환기를 모르지.
예.
<laughs> 그렇구만. 어, 야, 이거 맛있, 맛 있네. 그래도. 나 이거 누구 말이 질기다 해갖고.
음, 낚시하시는데?
아니, 나 유튜브 찍는데,
아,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찍으면 재미가 없어서, 어, 이거 더 드셔. 어, 맛, 그런데 또 맛있네, 또.
소고기는 똑같, 거의 뭐 비슷한데요?
아니, 소, 아니, 누구 말이 소고기 똑같다고 하고, 누구 말이 좀 질기다고 그러는데, 아, 죽기 전에 한번 먹어보는 거지, 뭘.
예.
나 칸가루 고기 생전 처음이요.
저도 술 먹어보는 거예요?
예, 나 그, 그래갖고 산 거예요. 소금 찍어 먹으면 더 맛있네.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자기 조심해야 돼.
아, 맛있네.
이게 너무 삶으면 질기고, 살짝, 살짝 삶으니까 그런 데 먹을만 하네.
음. 입질 있어요?
더 드셔.
어. 찍는 거예요?
예.
아.
나 호나치만 나오죠. 나 호나 유튜브에서. <laughs> 더 재밌을 거예요.
아.
그러면은 일주일에 한 번씩 내려오는 거예요?
아, 그래. 이번에 그래도, 그래도 오고 계시니까.
몇 주마다? 어, 부모님들 여기 계시고.
아니, 어머님만 계세요.
음, 그러니까 자주 내려오시는 거예요.
예.
은하니까 한 개로 보이, 아, 은하 저쪽 편이니까 한 개로 보이는구나. 조금 이쪽으로 넘어왔어야 하는데. 이거 하나 더 드시고. 소, 아, 소금을 찍어서. 아, 칸가루 고기 상당히 맛있네요. 상당히 맛있어요. 다 우리 동네 분들이네. 아이고.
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많이 잡았어요?
시간 잡으면 안 돼요.
잡지는 못했어요?
예. 한, 이제 한 삼, 삼십 분, 한 시간?
일이 너무 빨리 들으니까, 아유, 이런 데서 못 나가면은 그냥 완전 큰일 나. <laughs>
이만 맞박이 좌우로.
아, 남의 끓여 먹을까 하다가, 나 이거 생전 처음이라고 그래. <laughs> 참, 그런 대로 맛있네.
아이고, 번창하십시오.
응, 저기 나중에 어머니 보여드려요.
예.
<laughs> 아, 동네 분이에요. 은하고 나는 공리고 그 경계선인데, 아, 그 여기 여기 사장님은 저쪽 은하 저쪽 은하국민학교?
그렇지.
어, 그쪽으로 다녔고 우리는 저 구항국민학교로 다녔고, 음, 그래서 잘 모르는 거예요.
어, 어, 사장님 덕분에 생전 처음 캥거루 고기 먹어보고 아주 맛있네요.
<laughs> 아, 맛 진짜 있네요. 맛, 맛, 맛있어.
아,
조금 약간 질기긴 한데 이게 너무 삶아서 그래. 무슨 고기든지 너무 삶으면 질겨. 아,
아무튼 일요일 주말 오후에 아주 즐거운 시간 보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 고마워요. 아, 악수는 한번 하고, 또 언제 만날지 몰랐는데, 우리 채널에서, 음, 다음에 또 만나요.
예. 예. 다시 한번 소개.
아, 아, 나호나.
나호나. 예.
응, 나호나. 이제 나호나가 웃기네. 이제 저 은퇴하니까 내가 바꾸게 생겼네.
자기
<laughs> 예, 예, 예.
그래요. 예. 수고하십시오.
예, 내일 보셔요, 내일.
예, 예.
예, 예. 아, 물 들어오니까 나도 정리하고 빨리 가야겠네. 물 들어오니까. 아.
아니 거기서 호텔에 찍는 거 잘 나오네. 어, 자기 근데 내가 거기서 찍혔잖아.
고기가 의외로 맛있네. 맞아, 마, 맛있네. 쫄깃쫄깃하네.
아니 여기서 이렇게
어, 이건 집에 가서 먹어야 돼. 우리 칸, 칸 새끼.
여기서 이렇게 이게 아니야, 잘, 잘 나오지 않아?
어,
내가 찍었어. 그냥 네가 찍고 그대로 찍으면 될 것 같은데. 아, 아니, 아니. 잘 찍네, 자기. 나오라고? 아니, 자기가 도와줘.
어, 왜 이렇게 안 좋았어?
머리 뭐, 짜머리 찍어야 될 것 같아.
물 들어오기 전에 빨리 싸야, 싸야 돼. 물 들어오기 전에.
에스파 찾았어. 자기 내가 아까 파인데
좀 들어가나?
아니야, 그 옆에 그 옆에 들어가고 있는 것 같은데 거기 안에 저기가 그 갈고 어 그거 내 머리 머리 이렇게.